안녕하세요. 배우 이세은입니다. 이제 곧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추석 선물로 택배 이용 많이 하시죠? 매년 추석마다 물량이 크게 증가해서 평소보다 약 팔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거는요, 하루에 이백오십 개에서 삼백 개 정도의 물량이 백 개 정도나 증가해서 하루에 사백 개 이상으로 크게 증가한다고 해요. 정말 너무 힘드시겠죠? 물량이 크게 증가하는 만큼 택배 기사님들이 휴식 시간도 없이 밤 늦게까지 배송 업무로 고생을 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올 추석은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추석 선물을 미리미리 주문해 보시면 어떨까요? 저도 추석 선물을 미리미리 준비해서 택배 기사님들의 노고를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택배를 미리 주문해서 물량 폭증을 막고 택배기사님들의 과로 방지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사람들, 우리가 바로 미주단! 다가오는 추석 미리미리 주문하는 미주단이 되어주세요.